유하, 이번 시간은 사회보장 세 번째 노인장기요양보험에 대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목표. 첫째, 노인장기요양보험의 뜻. 둘째부터는 다 앞에 노인장기요양보험이 붙는 것들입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 글로 다 써버리면 길어 보여서 뺐습니다. 자, 둘째, 노인장기요양보험의 보험자 및 가입자. 셋째, 노인장기요양보험 급여의 종류. 넷째, 노인장기요양보험의 운영 방식입니다. 먼저 노인장기요양보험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보겠습니다. 정의 및 목적부터 보겠습니다. 첫째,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 등의 사유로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노인 등에게 요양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돼 있네요. 둘째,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예시를 보면 세수, 목욕, 식사, 배설, 이동, 간호 등이 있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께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불편하신 어르신들께 일상생활을 도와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노인장기요양보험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의 적용 대상을 보겠습니다. 방금 대상이 일상생활이 불편한 어르신이라 말씀드렸는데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첫째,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또는 육십오 세 미만으로 노인성 질병을 가진 자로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노인 등에게 급여를 제공한다고 돼 있네요. 일상생활이 불편한 어르신은 방금 봐서 알겠는데 육십오 세 미만도 가능하네요. 육십오 세 미만 어르신이 아니더라도 노인성 질병을 가지고 일상생활이 어려우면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빼먹으면 안 되는 것이 점 두 번째를 보면 등급을 받아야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 미만 대상자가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노인성 질병 때문에 일상생활이 어려워야 됩니다. 그렇다면 노인성 질병들이 무엇인가? 정말 많다 맞죠? 이걸 다 못 외웁니다. 여기서 꿀팁. 대표적인 예시는 치매, 뇌졸중, 파킨슨이고 이 세 가지는 다 주로 뇌 관련 질환들입니다. 노인성 질병 대표적인 세 가지, 치매, 뇌졸중, 파킨슨, 뇌 관련 질환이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노인장기요양보험의 가입자 및 보험자를 보겠습니다. 가입자는 보험의 혜택을 받는 사람이었고 보험자는 보험을 운영하는 사람이다. 맞죠? 왼쪽부터 가입자, 다른 말로 피보험자는 국내에 거주하는 건강보험 가입자입니다. 여기서 건강보험이란 국민건강보험이 맞습니다. 국민건강보험이 가입되어 있으면 노인장기요양보험은 자동으로 가입입니다. 다음으로 오른쪽에 보험자를 보겠습니다. 보험자는 보험을 운영하는 사람인데 밑에 보니까 국민건강보험공단이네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뭐 하는 데였냐면 국민건강보험을 운영하는 곳이었습니다. 여기서 꿀팁! 노인장기요양보험은 가입자와 보험자 모두 국민건강보험과 동일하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노인장기요양보험 급여의 종류는 뭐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보험에서 급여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헷갈릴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급여라고 하면 월급을 떠올릴 수 있지만 보험에 있어서 급여는 월급이라는 뜻은 아니고 혜택을 받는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 급여의 종류라 하면 노인장기요양보험에서 혜택을 주는 방식들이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혜택 방식들 중에 재가급여를 보겠습니다. 재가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재가급여라 함은 집에서 혜택을 받는 것이 되겠죠. 왼쪽부터 방문 요양은 방문해서 요양 서비스를 제공해 준다는 겁니다. 그림 밑에 보시면 신체 활동 및 가사활동 지원이라 돼 있네요. 밑에 세부 예시로 배변, 옷 갈아입히기, 청소 등이 있네요. 대상자 움직여 드리는 거랑 집안일 도와드린다는 말입니다. 다음으로 방문 목욕이 있습니다. 방문 목욕은 특이합니다. 단순히 집에 와서 집에 있는 세면장에서 씻겨드리는 게 아니라 목욕 설비를 갖춘 장비를 이용해 방문을 하는 겁니다. 예시로 목욕 차량이 있습니다. 안에서 목욕이 가능한 차량이 방문해서 차량 안에서 대상자를 씻겨드리는 겁니다. 집 안에서 씻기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문 간호가 있습니다. 의사의 간호 지시서에 따라 간호 제공을 하는 것인데 예시로 바이탈 측정, 드레싱, 주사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재가급여의 종류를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주야간 보호, 하루 중 일정 시간 동안 장기요양기관에서 보호한다.
예시로는 주간보호센터가 있네요. 우리 주변에도 많다 맞죠? 몇 시간 동안 어르신을 센터에 모셔놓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겁니다. 집에서 서비스를 제공받는 것이 아닙니다. 헷갈림 주의. 대신 집으로 모시러 오고 시간이 끝나면 집으로 다시 바래다 드리는 거죠. 중간에 단기 보호는 시간이 아니라 일정 기간 동안 월 구 일 이내 장기요양기관에서 보호하는 겁니다. 추가로 살을 붙이자면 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 일 이전에 지정받은 기관, 쉽게 말하면 좀 옛날에 승인받은 기관에서는 십오 일까지도 가능합니다. 맨 마지막 기타 재가급여, 다른 말로 복지용구를 보겠습니다. 일상생활 또는 신체 활동에 필요한 용구를 지원하는 것이라 돼 있네요. 예시로는 휠체어, 욕창 예방 매트리스 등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이런 용구들을 구입을 하거나 대여를 할 때 이제 싸게 할 수 있도록 혜택을 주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재가급여를 알아봤는데 재가급여 중에서 방문 간호가 있었다 맞죠? 우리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간호조무사 자격증만 있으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첫 번째를 보면 자격이 필요하다 돼 있네요. 이제 세부 예시가 둘째, 셋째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간호사로서는 이 년 이상의 간호 업무 경력이 필요하고, 세 번째를 보면 간호조무사로서는 삼 년 이상의 간호보조 업무 경력 플러스 보건복지부 장관이 지정한 교육기관에서 교육이 필요합니다. 이 내용은 지역사회 가정방문에서도 한번 언급을 드린 내용이고, 다시 나온 김에 이 수치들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시설급여를 보겠습니다. 시설급여란 말 그대로 시설에 입소하여 서비스를 제공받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설 이름이 구체적으로 노인 의료복지시설입니다. 대표적으로 요양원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그런데 뭔가 의료라는 말이 들어가니까 병원, 요양병원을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헷갈림 주의. 요양병원은 치료가 주목적인데 요양원은 돌봄이 주목적입니다. 그러면 병원처럼 주목적이 치료가 아닌데 의료라는 말은 왜 들어갈까요? 병원처럼 의사가 상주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촉탁의라고 해서 한 달에 이 회 정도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시설에서 생활하시는 동안 드시는 약이 있으면 약도 챙겨주고 기본적인 간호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만큼은 아니더라도 의료 서비스가 일부 이루어지기에 의료복지라는 표현이 들어갑니다. 밑에 보시면 구체적인 시설이 나옵니다. 왼쪽에 노인 요양시설이 있고 오른쪽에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이 있네요.
왼쪽에 노인요양시설 설명을 보면 심신에 상당한 장애가 발생하여 도움을 필요로 하는 노인을 입소시켜 서비스를 제공한다. 일반적인 요양원을 생각하면 됩니다. 요양병원이 아니라 요양원입니다. 오른쪽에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은 심신에 상당한 장애가 발생하여 도움을 필요로 하는 노인에게 가정과 같은 환경으로 서비스를 제공한다. 자, 이렇게 노인요양시설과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을 봤는데 읽고 보니 같은 말 아닙니까? 그런데 잘 보면 차이점이 있죠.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은 가정과 같은 환경이라는 말이 들어가네요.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노인요양시설 같은 경우 입소 인원이 수십에서 막 수백 명인데 비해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은 가정과 같은 환경을 위해 입소 인원을 아홉 명으로 제한합니다. 인원이 작다 보니 가족같이 볼 수 있겠다, 맞죠? 그래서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은 소규모 요양원이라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시설급여를 제공하는 시설들을 알아봤고 이름들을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노인요양시설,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 여기서 꿀팁! 요양이 들어가야 시설급여를 제공한다. 다음으로 노인장기요양보험급여의 종류 중 특별현금급여를 보겠습니다. 특별히 돈으로 준다는 말입니다. 물론 원한다고 다 주는 건 아니고 조건이 있겠다, 맞죠? 왼쪽부터 가족요양비는 가족이 대상자를 돌볼 때 돈으로 지급한다는 말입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신체, 성격상의 이유가 있네요. 대상자가 낯선 사람을 두려워한다. 가족 말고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트러블이 많다면 가족 요양비를 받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예도 보면 도서, 벽지 등 장기요양기관이 부족할 때가 있네요. 도서는 여기서 책 아니고 작은 섬이라는 뜻이고, 벽지는 당연히 도배할 때 바르는 벽지가 아니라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란 뜻입니다. 섬 지역이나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곳은 재가급여나 시설급여를 받고 싶어도 해주는 기관이 없어서 못 받는 경우가 생기겠다, 맞죠? 그럴 때 가족요양비로 받으면 좋겠다, 맞죠? 두 번째로 특례요양비를 보겠습니다.
설명을 보면 장기요양기관이 아닌 시설에서 재가 시설급여에 상당한 서비스를 받은 경우 수급자에게 지급이라고 돼 있네요. 재가급여든 시설급여든 정해진 시설에서만 제공 가능한데 정해진 시설이 아닌 곳에서 서비스를 받았을 때 돈을 준다는 말입니다. 마지막 요양병원 간병비는 요양병원에서 간병을 받을 때 지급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현금급여 중에서 가족요양비를 제외하고 특례요양비랑 요양병원 간병비는 항목에는 있지만 실제로 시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특별현금급여 중에서는 가족요양비가 중요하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인장기요양보험 운영 방식을 보겠습니다. 보시면 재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재원은 운영하는 데 드는 돈이라는 뜻입니다. 재원은 장기요양보험료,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부담금, 본인 부담금이 있네요. 보험료는 우리가 내는 보험료를 말하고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부담금은 나라와 시군구에서 부담하는 돈이고 본인 부담금은 우리가 평소에 내는 보험료 말고도 이용할 때 따로 부담해야 하는 돈이라는 말입니다. 요런 것들을 모아서 노인장기요양보험을 운영한다는 말입니다. 계속 보면 첫 번째, 노인장기요양보험의 운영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라고 돼 있네요. 앞에서 했다 맞죠? 두 번째, 장기요양보험료는 건강보험료와 통합징수, 구분고지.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건강보험료를 걷어갈 때는 노인장기요양보험료도 같이 걷는데 따로 표시는 해둔다는 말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틀어 가장 헷갈리고 어려워하시는 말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를 보겠습니다. 통합징수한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각각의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이게 무슨 말이고, 거들 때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건강보험료와 노인장기요양보험료를 같이 걷더라도 장부 관리는 따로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도 통장을 식비 통장, 카드값 통장, 교통비 통장 여러 개 따로 관리하지 않습니까? 이해 가실까요? 그러면 이해가 갔는지는 두 번째를 보면서 확인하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과 노인장기요양보험은 어떻게 운영할까요? 개별 운영한다고 할까요? 통합 운영한다고 할까요? 정답은 개별 운영이죠. 왜? 아까 독립회계로 따로 관리한다고 했죠. 이 부분이 오늘 제일 어려운 부분이고 지금은 이해가 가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틀리기 쉬운 부분입니다. 운영자가 같으니까 자꾸 같이 운영한다, 통합 운영한다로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통장을 용도별로 따로따로 개별로 운영하듯이 보험도 따로따로 개별 운영합니다. 다른 예시 한번 들어드릴까요? 기억하기 쉬워라고 비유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가 능력이 어마무시하게 좋아서 남편이 둘 있다 가정해 보겠습니다. 첫째 남편은 현빈이고 둘째 남편은 차은우라고 한번 생각만 해보겠습니다. 같은 집에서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칼부림 나죠. 두 집 살림 차려야 된다, 맞죠? 개별 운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한 줄 정리 꿀팁. 예! 운영자는 같아도 보험은 개별 운영. 이제 문제로 보겠습니다. 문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또는 육십오 세 미만 노인성 질병을 가진 자로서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노인들에게 장기요양 급여를 제공하는 사회보험 제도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일 번 노인장기요양보험. 다음, 우리나라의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삼 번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받아야 급여를 받을 수 있다. 이것도 은근히 헷갈려 하십니다. 조건만 충족한다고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고 신청을 하고 판정을 받아야 합니다. 다른 보기도 보겠습니다. 일 번은 당연히 아니고 이 번 오늘 절대 절대 헷갈림 주의. 건강보험이랑 통합운영이 아니라 개별 운영. 앞으로 이거 찍고 틀리면 손절입니다. 사 번 국민건강보험 가입자는 노인장기요양보험에 가입할 수 없다가 아니고 자동 가입입니다. 오 번 대한노인회가 아니고 국민건강보험공단입니다. 다음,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 중 재가급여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사 번 장기보호. 나머지 보기는 다 재가급여다, 맞죠? 마지막, 노인장기요양보험 중 시설급여에 해당하는 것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오 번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이죠. 하나 더 있었는데 뭐였을까요? 그렇죠. 노인요양 시설도 있었죠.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알자. 첫째, 노인장기요양보험의 가입자와 운영자는 국민건강보험과 같다. 가입자는 국민건강보험 가입자, 운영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 둘째, 재가급여 종류 여섯 가지는 방문요양, 방문간호, 방문목욕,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복지용구. 셋째, 시설급여를 제공하는 시설 두 가지는 노인요양시설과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인데 이 두 개를 통틀어서 부르는 말도 있었다, 맞죠? 뭐였습니까? 노인의료복지시설. 넷째, 개별운영. 무슨 말이었을까요? 노인장기요양보험과 국민건강보험은 둘 다 운영자가 국민건강보험공단이지만 운영자는 같더라도 운영은 개별로 한다. 개별로 한다. 다른 말로는 독립회계로 관리한다.